남자든 여자든 성별을 떠나서 머리카락의 영향은 꽤 큰 편이죠. 숱이 많은 분들은 또 많은 걸로 고민이 있으시겠지만 그보다도 머리숱이 없는 분들의 스타일링 고민은 더 많으실 것 같아요. 얼굴에 쫙 달라붙는 느낌이 들지 않도록 볼륨도 살면서 풍성하게 보이고 싶기 때문일 텐데요. 제 친구를 보니 어릴 때는 머리숱에 대한 고민을 하지 않았는데 점점 숱이 줄어들면서 이제는 매직 같은 펌은 꿈도 못 꾼다고 하더라고요. 최대한 부풀려서 풍성해 보이고 볼륨을 주기 위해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. 그럼 숱을 늘리는 방법은 없는 것일까요? 머리카락은 두피의 한 모공에서 약 1개에서 3개 가닥 정도가 나오는 게 일반적인데요. 숱이 정말 많은 분들은 모공 1개에서 5가닥씩 나오기도 하는데 숱이 없는 경우에는 2가닥 이하인 경우가 많답니다. 모발이 자라는 주기에 비해 머리카락이 너무 빨리 빠지게 되면 이렇게 한 모공에 남아있는 가닥수가 적어지고 그로 인해 숱이 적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. 그래서 오늘은 어떤 습관, 행동들이 머리카락을 더 빨리 빠지게 하는지, 머리숱이 많아지게 하기 위해 꼭 해야 할 습관들을 알아볼게요. 첫 번째, 모자 착용하지 않기. 머리숱 없는 남자, 여자분들은 숱이 적음을 덜 드러내고자 자주 모자를 찾기도 하는데요. 뿌리 볼륨이 무엇보다 필요한 편임에도 모자 등으로 두피를 자주 압박한다면 머리카락 뿌리가 그에 따라 휘어지고 눌리면서 볼륨이 죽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통풍이 잘 되지 않는 환경 때문에 약한 모발이나 두피의 경우 머리카락이 더 빨리 빠질 수 있게 된답니다. 또 햇빛을 봐야 더 잘 성장하는 모발이 빛을 보지 못하고 무언가에 꽉 눌려 있으면 결코 좋게 자랄 수 없어요. 건강하게 모발이 자라게 하기 위해서라도 두피에 압박이 되는 모자 등은 착용하지 않는 것이 좋다는 것. 일부러 두피에도 바람을 쐬어 통풍시켜주고 햇빛 자외선도 쐬어주는 것이 모발 성장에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두피도 피부. 두피 케어에 신경 써주세요. 머리카락이 잘 빠지는 분들은 두피 환경에 관심을 많이 두셔야 해요. 직접 본인 눈으로 확인이 잘 되지 않는 부위라서 얼굴에 비해서 주시고 마사지를 자주 해주면서 혈을 많이 풀어주세요. 오늘은 간단하게 머리숱 많아지는 법과 관련해서 알아둬야 할 습관들을 몇 가지 알아보았는데요. 두피 뿌리가 답답해지지 않도록 모자 등의 착용은 최대한 피하는 것이 좋고 각질이나 노폐물 등이 두피 환경을 망치지 않도록 관리해야 되며 목과 어깨에 뭉친 근육을 풀어 머리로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해야 한답니다. 이러한 사소한 습관들 하나하나가 쌓이면서 머리카락 빠지는 양이 줄어들고 그러면 당연히 머리숱도 많아질 수 있으실 거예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